세팅 다 했어? 네.
오.
뭐 울트라 안 뽑았는데.
<laughs> 자, 오른쪽은 프레딧 브리온 단장 박정석 단장님이고요.
울트라 안 뽑아요.
왼쪽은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명 세팅박 유튜브. 자, 준비됐으면 시작해 주시고요.
갈게요.
자, 나선홍 해설위원.
아, 또 엄청난 스타리그.
네, 오늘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 엄청난 매치죠. 저는 사실 근데 이제 저그 대 프로토스 항상 보는 거지만 약간 이제 정석 형님이 저그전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제 저그가 좀 더 투혼해서 매섭지 않나.
네. 네네. 네. 네. 아, 사실 투혼이라는 게, 게임 일시정지 누가 했죠?
네.
아, 세팅도!
아, 세팅박!
아, 이게 뭔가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정말 민폐 덩어리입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진짜로 이거는 핸디캡 가야죠.
네, 이거는 고고 준비된가요?
그리고
네. 아, 기선제압 방금 봤습니까?
바로 견제 들어가기 시작했네요. 바로.
세팅박 선수의 특징입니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예. 거의 뭐 세팅하는 시간이 울트라리스크 준비하는 시간이다. 하지만 공격은 구드론 저글링이다.
아, 그래서 세팅박.
아, 그렇죠.
아, 확실하네요.
자, 현재 박정석 선수, 예, 미네랄 아주 잘 캐고 있고요.
네. 맛있습니다.
자, 박태민 선수 다소 드론들이 긴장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벌써 긴장했나요?
<laughs> 긴장했습니다, 지금.
아, 이거 아까의 영향이 살짝 있는 것 같긴 해가지고.
예. 네, 아, 아까의 영향이 아무래도 있죠. 데미지가 있죠.
네, 없을 수가 없어요 지금.
아, probe 위치 정석적으로 갑니다. 아, 이름답게 정석적으로 갑니다.
아, 이거 pylon. 아, 정석토스.
네.
아, 역시 박정석.
자, 그에 반해서 박태민 선수, 자, 굉장히 분주하죠.
아, 과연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와.
자, 과연 아주 정석적인 초반 흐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두 분 다 약간 정석적으로 하지 않을까.
네. 아, 지금 근데 지금 박태민 선수 채팅 러쉬 들어갔어요.
<laughs> 바로 또 이렇게 견제를.
정말, 예, 과연 저 채팅 러쉬가 먹힐 것인지.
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태민이 형님이 거의 유튜버 다 됐습니다.
그렇죠.
바로 채팅 러시를.
네. 아, 정석적이죠, 아주 여기는.
<laughs>
아, 지금 보면은 사실은 이게 앞마당을 가져가겠다.
네. 네, 그쵸.
예, 그런 마인드인데.
앞마당을 먹으면서.
자, 그에 반해 적어도, 아, 무난히 따라가는. 예.
그쵸, 그쵸. 아, 저쪽으로 정찰하는 거 overlord를 확인하려고.
아, overlord를 확인, 역시 프로게이머.
그쵸.
예, 좋습니다.
와, 저런 디테일.
디테일.
와.
자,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앞마당 쪽으로 overlord를 보내는 것도 pylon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바로 확인하기 위해서.
자, 앞마당 무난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와, 역시 다르네요.
자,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그런 것은 없죠.
사실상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죠.
네.
네.
아, 근데 지금 봤나요, 방금? 아, 못 봤네요.
못 봤습니다.
못 봤어요.
과연 이 프로가, 아, 다시 일로.
아, 돌아서 오는군요. 아, 꺾었습니다.
어디로 갈지 이거 중요하거든요.
아, 과연 이거는 요쪽 대각선으로 가겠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과연. 이거 그런가요?
아하, 지금 이렇게 되는 순간
아, 이거는 좀 큰데요.
이거는 좀 긴장했습니다.
아, 이건 좀 큽니다.
예.
와.
자, 무난하게 spawning pool. 자,
무난하게. Zealot 바로 뜁니다.
뜁니다. 바로.
아, 일단 흔들면서 시작하려고요.
자, 네, 그렇죠. 이것이 바로 손이 빨라야 가능하거든요.
네.
지금 APM이 두 선수 다 지금 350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와. 차를.
자, 저거는 뭐라 해야 될까, 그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먼저 지금 박태민 선수가 쫄렸어요.
아, 예. 사실상 살짝 지금 보여요.
네.
예. 아, zealot이 지금 이쪽으로 이 정찰이 너무 <laughs> 잘못돼가지고.
아, zealot이 지금 일로 가면 여기는 지금 <laughs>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는 사실은 아, 이제 저글링 나오거든요.
이거는 지금 살짝 컨트롤 싸움이 시작될 것 같은.
네, 무난하게 앞마당 가져가면서 시작합니다. 두 선수 모두.
네.
아, 이제 봤어요. 이제 봤습니다. 이제 봤습니다.
아, 이제 봤어요. 이제 확인했습니다. 아, 저글링 뛰는 거 봤어요.
아, 이제 봤어요.
이제 zealot의 움직임이.
아, 자, 그에 반해서 박태민 선수 아직 못 봤습니다. 아, 그래요. 자, 과연.
자, 이제 zealot 컨트롤 시작하죠. 오.
자, 두 선수 모두 지금.
저글링 8기 대 zealot 2마리와 probe. 와, 이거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이건 사실 저거 유리한데 무리하지 않고 있어요, 박태민 선수 지금.
네. 네.
자, 그러면서 동시에 넥서스 완성돼가고요. 가스를 올립니다. 자, 과연. 아, 좋아요. 지금 아, 빼는 판단 가져가면서 안전하게 하겠다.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왜냐면 저글링을 많이 봤거든요. probe가 봤어요, 지금.
아, 예. 일단은 이제 저글링 많이 눌러가지고, 네, 안전하게 하려고.
박태민 선수 쫄았어요, 지금. 왜 한 부대 두 개
아, 저글링을 잠시만요. speed up을 누르나요?
가는 것 같은데요, 지금.
Speed up을, 잠시만요.
이거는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
Lair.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저글링 움직임이 매섭거든요, 지금 저글링.
<laughs> 드론이 없어. 아, 이게 이거.
아, 일단 한 판 이기고 시작.
아, 바로 뗐습니다. 바로 뗐어요.
오, 아, 역시 바로, 이걸 어떻게 막냐.
아, 박태민 쫄려서 날비를 쓰고 있어요, 지금.
<laughs> 날비를, 잠시만요, 이거.
올인 쇼부예요, 쇼부.
잠시만요.
아, 박태민 쇼부. 박태민 쇼부. <laughs> 박태민 쇼부.
잠시만요.
쇼부충입니다, 쇼부충.
지금 추가 저글링이 안 뽑혔나요?
아, 지금 tech, 아, probe 확인했습니다.
뽑히지 않아.
지금 lair tech tree 확인했고요.
살짝 이제 견제만 하기 위해서.
자, 굉장히 귀찮은 숫자죠. 저글링이 지금 7기가.
와, 이거 너무 큽니다.
그렇죠. 포토 캐논이 완성될 때까지는 zealot이 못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서 lair 완성되고 추가 저글링.
아, 저글링 두 개 다 지키네요.
자, 아, zealot 출발하고요.
네.
자, 포토가 완성되면서, 아, probe로 막아주는 판단.
오!
자, 과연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pylon이 깨집니다. 아, 피해줬어요, 지금.
이게 사실 엄청난 지금 손이 많이 가는 지금 견제거든요.
아, 지금,
아, 바로 spire.
좋아요. 지금 나쁘지 아직까지도, 아, 많이 잡혔습니다, 지금.
아, 그래도 일단은 그래도
많이 잡혔어요. 많이 잡혔어요.
지금 어떻게 들어갑니다.
아!
막힙니다.
아, 이거 막힐 것 같아요.
박태민 선수가 화가 잔뜩 났습니다.
<laughs> 상당히 지금, 상당히 매서운데요, 지금?
화가 잔뜩 났어요. 잔뜩 났어요.
무조건 이기겠단 마인드.
지금 이기겠단 마인드 무조건.
오.
자, Stargate 아직 완성은 안 됐고, 아, 지금 조금 자원 상황이 그렇게 프로토스가 일꾼이 지금 얼마 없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땐, 네. 네. 지금 승률 어떻게 따지십니까, 형님, 지금?
아, 제가 봤을 때는 말이죠, 저그가 7대3으로 유리하다.
예. 예. 7대3. 와, 많이 기울어졌네요, 지금.
네, 왜냐, 이게 이제 나오는 순간, 네, 막을 게 없어요.
네. 이거 어떻게 막냐. Corsair 하나 뜰 것 같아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 근데 또 몰라요.
하지만 또 이게
어? 우리 프레딧 브리온 박정석 단장님 아닙니까?
그렇죠, 또.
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자원 상황은 지금 모으고 있다는 건 뮤탈이거든요.
아, 무조건이거든요.
아, 이거 모으고 있다는 거는, 아!
무조건 6마리가 맞습니다.
자, 맞죠? 맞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저희가 예상하는 바와 같이,
무조건. 예. 6개에 스커지랑 같이 무조건 뮤탈.
예. 자, 이거 좋지 않습니다. 아, 좋지 않아요.
아, Corsair 하나 떴습니다.
좋지 않아요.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 이거 지금 살짝 위험한.
지금. 자, 저글링 앞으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모이고 있다는 거는 동시에 뚫겠다.
아, 앞마당을 그냥.
아! 네, 그런, 아!
아, 움직입니다.
자, 과연 이 날라리들이, 날라리가 지금 몇 마리입니까?
지금, 6개.
날라리, 봤습니다.
걸리나? 봤습니다.
날라리 봤어요. 지금 날라리 6마리.
봤습니다. 봤습니다. 지금.
자, 과연, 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마 뚫기거든요.
네.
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본진으로 가는데 포토가 없습니다.
지금 본진으로. 아, 포토가 늦 긴 하죠.
포토가 없어요. 포토가 없습니다. 자, 추가 병력으로 스커지.
아, 스커지.
자, 박태민 선수 과연 아까의 설욕을 씻을 것인가?
아, 이거는. 아, 이거 컨트롤러도 힘들죠, 살짝.
아, 자, 힘듭니다.
네.
힘들어요.
사실상 이거는,
네, 아,
아, 이거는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날비를 썼어요. 그가 아까 물량 맛을 보더니 날비를 썼습니다.
아, 진짜 이기겠단 마인드.
이기겠다 마인드. 방송이고 나발이고 재미고 나발이고 그냥 이기겠다 마인드.
방송이고 나고 재미를 떠나 내 자존심 챙기겠다.
네. 만약에 옛날 코엑스였으면은 지방에서 4시간 기차 타고 와서 이거 방송 10분 보는 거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네, 사실은 이게 지금 뭡니까?
<laughs>
드론이 없어요.
저글링보다 끝나는 거죠.
그렇죠. 드론이 없어요.
네.
올인입니다. 올인이에요.
와, 일단은 Corsair를 계속 모아주면서 그리고 뭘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래도 지금 박정석 선수 Corsair 모으고 있죠. 아, 여기, 아, 많이 모였어요 생각보다.
저거 잡히면 큰일 나죠.
저 이거 모릅니다 지금.
잠시만요. 저거 잡히면 큰일 나죠.
지금 모릅니다 이거.
오. 잠시만요. 왜냐면 적어도 가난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 Scourge 컨트롤.
와,
자, 과연
아, 너무 아쉽다. 한 마리 한 마리가 엄청나게 소중한데.
지금도 게임 모릅니다. 아하, 이게 이렇게 되고 있군요. 뒤늦게 와봤지만 1.4를 1.4 안 하고 그냥 싸웁니다. 그냥 싸워도 이기는 숫자예요. 그냥 싸워도 이깁니다.
제 한 마리가 안 잡혔다면.
박태민의 뮤탈이 파주에서 날라왔습니다.
파주에서 날라왔습니다.
파주에서 날라왔어요.
매섭네요. 매서워요.
추가로 또 파주에서 남양주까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아이고, 아우.
자, 박태민 선수 지금 얼굴 표정이 씩 웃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여유로울 것 같습니다.
네, 경기가 단 한 번에 이렇게 끝납니다. 자, 나선욱 선수 지금 어떻게 보시나? 아하, 박정석 선수의 다크템플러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아, 이것도 이렇게. 아,
아! GG가 없이 no GG 상태로 갔습니다, 지금.
지지가 없지요? 이건 굉장히 지금 불편하다는 거예요.
예, 지금 열 받았다. 너 날빌 쓰냐?
날비를.
물량으로는 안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그림을 만들고 싶었으나 박태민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그렇죠. 게이머, 그렇죠. 게임 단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시청자들한테 재밌는 그림을 보여주고자 앞마당을 가져갔는데 웬걸 발업 저글링이 왔어요.
<laughs> 두 분 다 승부욕이 굉장하거든요, 사실.
파주에서 뮤탈이 날라왔습니다.
아, 지지를 볼 수 없었네요.
아하.
또 같이 지지를 외쳤어야 됐는데.
GG를 볼 수 없었어요.
아, 제제
GG. 아, 박정석, 우리 단장님.
아, 네.
이번 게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네. 아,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전진 게이트를 오랜만에 했는데, 전진 one gate가 요즘 대세니까.
네네.
그 overlord search를 이제 12시랑 9시 보고 이제 overlord 그 상대 위치를 찾는 건데, 제가 그 타이밍을 조금 잘못 계산을 한 것 같아요.
네. 아주 저희가 해설진 입장에서 봤을 때 아주 근소하게
진짜
아,
overlord를 지나치는 걸 보면서 저거 봤나요? 했더니 못 봤었습니다.
안타까웠어요, 정말로.
안타까웠어요, 사실은.
맞아요.
네.
아, 그게 그거 확인만 됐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아무튼 태민이가 여전히 저만 만나면은 올인을 하네요.
네. 네네.
<laughs>
운영을 잘하네요, 운영을. 아유, 이렇게 해보면 항상 올인만 해요.
아.
네.
아, 그래요. 사실 박태민 선수가 드론도 거의 안 뽑고 발업 저글링에 돈까지 600원까지 모으는 타이밍 계산하면서 뮤탈이 6마리가 떴거든요.
네. 와.
그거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혹시?
아, 그러니까 제가 two hatchery 가스에서 이제 뮤탈이라는 걸 좀 눈치를 챘으면 좋았는데, 아, 3 hatchery를 6시에 저는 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아, 그렇죠. 무난하게 갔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무난하게.
그래가지고 그 정도 생각했는데 정찰이 너무 늦게 되다 보니까 상대 테크 상황을 좀 늦게 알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정찰.
Lair까지는 봤는데.
아, 그러면은 승자인 우리 박태민 선수.
네.
아, 예.
아, 네, 지금 자세가, 아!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무슨 자세죠?
야, 자세가, 아.
자, 박태민 선수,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뭐 이거는 뭐 이제 예견돼 있었던 결과였다.
네.
왜요?
<laughs> 아니, 사실은 저희는 이제 저희 해설진 입장에서는 사실은 좀 재밌는 그림을 좀 기대를 했는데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네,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네, 제가 졌어야 되는 건가요?
몽그린.
네.
이게 너무 사실 저글링 발업을 하면서 막 뭐 하고 올인 드론도 안 뽑고 뮤타를 가는 걸 보고 사실 조금 우리 지방에 있는 팬들은 좀 아쉬워했습니다.
네.
좀 더 재밌는 그림을 길게 보고 싶어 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떻게 그 본인의 플레이에 대한 설명 한번 해주시죠.
저도 이제 또 앞으로 저를 또 이제 써야 되잖아요. 네, 저도 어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2패를 하고 가면 저의 그 뭔가 자존심이 또 허락을 못합니다.
네.
아, 말씀드린 순간 박정석 선수 지금 리플 보고
네.
리플
있습니다.
리플 보지 마.
확인하면서.
아, 리플 보고 있어요 지금.
리플을 보고 있어요?
이거 왜 보고 있는 건가? 아, overlord 방향 보고 있네요
이게
아.
지금.
왜냐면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이 전진 게이트 정찰이
그러니까 됐고 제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아, 예, 예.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지금 나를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왜 이걸 보고
아,
네.
있는 거야?
저희 화두는 무조건 박정석 선수입니다. 지금 저는 말로 안 합니다.
그래서 나야 정석영이야.
<laughs>
<laughs> 개인적으로 누구를 응원하고 있었습니까?
사실 저 개인적으로 저는 프로토스 유저이기 때문에 당연히
네, 네, 네.
그동안 이 김그라 TV 시청자 여러분 굉장히 즐거웠고요.
김그라 TV 이제 네.
이제 앞으로는 제 대신에 박정석 선수가 출연할 겁니다.
<laughs>
네, 앞으로 이제 박정석 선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넷이 모였기 때문에 2대2 팀플레이라는 게 좀 어떤가.
팀플.
팀플도 사실은 팀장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2대2.
사실.
그러면 우리 둘이 먹고 우리 둘이 먹고.
예. 아, 그거는 정해야 되는데 이 PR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사실 팀플 프로게이머로 시작을 해서 1대1 프로게이머까지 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예전에 프로리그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프로리그 당시에 팀플 다승 승률 1위입니다.
이야. 이야, 어필 제대로 됐습니다.
야!
어필 제대로 됐습니다.
태민이
다승.
자, 그럼 박태민 선수도 어필 한번 해주시죠.
어필하세요. 네.
예전에 이제 영웅 토스. 이제 지금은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이렇게 많이 평가되고 있는 예전에 그 전적은 중요하지 않다.
<laughs>
팀플의 가장 중요한 종족은 뭐다? 저그.
아, 맞죠, 맞죠.
일단은 지금 저그 유저가 있다라는 거. 이게 일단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팀플로 2005 정기리그 광안리 10만 관중 앞에서 MVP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MVP, 와.
아니, 뭐만 하면 뭐 10만 관중이야.
그 당시에
MSL 뭐 어디.
이겼던 팀이 바로 KTF.
아, 그래요. 아, 어필.
근데 이제 정석이 형이 나오진 않았지만 저도 그 정도로 이제 팀플에는 나름 자신 있어요.
네. 그래요.
오.
그러면은 팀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살짝 궁금한 게 그라형이 속에 그래도 누구를 원하는지 살짝 듣고 싶거든요.
네. 네. 사실 우리는 또 우리 태민이 형이랑 또 오래됐기 때문에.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 예.
아니 뭐 손절해야지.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아니, 그래도 가위바위보는 해야죠.
우리끼리 이렇게. 아, 잠시만요.
<laughs> 가위바위보는 해야죠, 그래도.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시죠.
뭐 낼 거예요? 저는 심리전이 진짜 강해요.
아, 저는 남자기 때문에 주먹입니다.
전 그러면 찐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질게요.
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형님, 아, 누굴 선택하시려고 또.
약하네 니가.
가볼게요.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왜 이렇게, 아 잠시만, 아, 형님. 아 잠시만, 아 형님 왜 이렇게 좋아하시죠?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저는
예.
너 잘 생각해야 돼. 이렇게 둘이 되면은 저그가 없어.
전 박씨 선택하겠습니다.
아, 오.
정석이야! <laughs> 나는
아.
자, 여러분 앞으로 이제 별놈들과 함께 찍는 몰래카메라
왜냐면 아유, 감사합니다.
나는
네.
많이 시청해주세요.
사실 전 어렸을 때 정말 저희 형제가 박정석 씨의 팬이었습니다.
네. 아, 형님 사실 앞잡이 같네요, 살짝 형님 지금.
자체가 사실은 이게 영광이고, 네, 사실 나성훈 씨 저랑 귓속말 했거든요. 나 박정석 형이랑 하고 싶다.
네. <laughs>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저그 형님이랑.
네. 아, 저는 팀플로 저그도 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프로 하는데.
테란도 하고 다 해요.
아, 니 저그 그 구데기?
아, 약간 아, 굳이 확실하게 형님이.
네. 구데기 저그 배웠죠? 네.
네.
자, 그러면 2대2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가보시죠.
자, 그러면은 그렇죠.
그래, 밤내기 한번 가야지.
밤내기.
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모든 것이 뒷말 이렇게 가위바위보로 왼손으로 귀까지만 올려주세요.
예. 네.
가위바위보. 아, 좋습니다.
아!
우리 알겠어요, 형님.
<laughs> 남자네, 남자야.
우리가 방에서 하면 되죠. 우리가 방에서 하면 되죠. 빨리 거실로 가.
아니, 안 들어갔잖아
아, 예, 들어가세요.
거실로 가세요.
아직.
거실로
아, 예,
아이씨,
가세요.
들어가세요.
거실로.
아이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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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거실로. 아, 누구야?
이게 바로 팀플 저그 토스.
아니,
태민이 박태민 사람 아닌데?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방금 이겼대.
야, 이거 여기 뭐야? 야, 키보드 마우스 이거 너무 구리잖아.
아, 정석이 형 나이스.